불어터진 국수만도 못한 공격이군.
이그리 본때를 보여줘.
대검 쪽 템들 잘 뜨면 주로 뭐로 가시나요? 대검? 트린이나 올라프 쪽? 네, 대깨놀로는 아니에요. 웬만해서. 호은의 판이요? <laughs> 이것도 뭐 뜨는 대로 그냥 하시면 돼요. 뜨는 대로. 뭐 그냥 당장 지금 세 보이는 거. 얘는 일단 사놓는 거는 용의 영혼 잠깐 쉬바나 나오면 사싸움꾼 하면서 보려고 사놓은 건데, 지금 상태에서는 이미 싸움꾼 선발자가 떴기 때문에 요거는 그냥 그거 할 것 같거든요. 그냥 쉬바나 쪽? 선봉대 쪽은 다 팔아도 될 것 같고 레벨업하고 그냥 넣을게요. 당장 세게. 와, 한 마리도 못 잡아 설마? 와, 귀감을 잠깐 섞을까?
검,
그래도 케넨이 딜 쪽이니까 귀감을 살짝 섞어주죠. 일단 지금 거학 안 주는 거는 지금 효율이 딱히 없어요. 천칠백오십 넘는 애가 딱히 없어서 그냥 템 어울리는 뭐 챔피언 나오면 그때 줄 생각이에요. 어차피 지금 연패 이미 일 연패를 했고 뭐 굳이 이길 생각은 없어요. 지면 지는 대로 이기면 이기는 대로, 살살 지면 더 좋고. 아, 난 쉬바나가 안 떠주네. 이거 용의 영혼 넣죠 이러면? 용의 영혼이 초반에 되게 좋아. 플레이에서 다이아요? 진짜 거기 구간은 그냥 템 잘 주고 뜨는 대로만 하면 순방은 진짜 쉬워요. 그리고 거기 분들이 은근히 그냥 팔 등 하면 되게 많이 떨어진다 이분들이 많더라고요. 그래서 팔 등을 절대 하면 안 되고 웬만하면 순방 지향하면서 쉬바나 쪽을 생각 중이라면 일단 루난을 주고 싶긴 하거든요. 어?
손쉬운 사냥이 되겠군.
아, 지팡이?
단 꿈은 여기서 끝이다.
선지자 피오라 써요, 써요.
누가 먼저 맞을래?
이거는 템 따로 생각 안 했을 때 결투가축 빌드업이 좋을까요? 잠깐만 기다려.
검줄.
모험은 계속된다.
아, 이거 쉬바나로 뜨는 게 가장 베스트긴 한데 근데 대장군 티어요? 일 점 오? 이? 일 점 오이? 상자에서 쉬바나 죽검 루난이 됐네? 모렐도 됐네?
케일도 떴다고? 이 판은 너무 잘 떠가지고 고민된다. 케일템은 아니니까 그래도 케일은 안 살 것 같고, 이기고 칼리 팔고 이자 보고 싶어요 저는. 근데 웬만하면 이기는 게 맞아. 템이 좋기 때문에 트타가 트타가 진짜 나중에 물린다. 이건 질 수가 없어요. 근데 물렸죠? 끝났어.
언제든 준비돼.
이거 트린 되게 빨리 넣는 것도 좋던데 은근히. 만약에 넣게 된다면, 아, 일단 레벨업을 해. 사싸움꾼 여기에 샥샥, 그리고 학살자, 학살자, 학살자 하나 더 뜨면은 이거 넣을 생각 할게요. 아직은 좀 더 쓰자. 지금은 트타 템이 안 물리고 앞라인만 버텨주면 무조건 이기는 템인데 살짝 불안불안하죠, 일성이라. 지금 트타 이성만 됐어도 저템이면 오 연승 해야 돼. 학살자가 안 뜨네. 이 판 트린덱 할게요.
누가 먼저 맞을래?
학살자 안 뜨나? 학살. 어, 쉬바나 떴어. 와, 진짜 늦었죠?
분노의 날개.
근데 안 늦긴 했어. 일단 지금은 쉬바나가 더 셀 거야. 어, 지금 이게 더 센 거 맞지?
먹잇감을 찾아서
이 모렐로를 누구 줄지가 좀 고민인데, 바이도 주고 싶었는데 지금 바이 주면은 그거야. 나중에 대장군 섞을 때 좀 안 좋아. 트린 최종덱 핵심 시너지요? 삼학살 삼 대장?
내게 저들은 아무것도 아니야.
이결투? 그 정도만? 요거 다 가져갈게요. 어차피 이제 좀 여유로워졌어. 그리고 지금 좋은 게 체력이 일 등이랑 별로 차이가 안 나요. 지금 다 비슷하죠. 이러면은 사코 이성 먼저 잘 찍는 사람이 이긴다는 소리야. 지금 상황 너무 좋아요. 그럼
이제 놀아볼까?
학살이다.
힘보다 중요한 게 어딨나?
아, 이걸 언제 바꾸지? 트린 이성되면 바로 바꿀 생각은 있긴 한데. 아, 감사합니다.
짱구님 슈퍼채팅 이천 원 감사합니다.
어?
파팅요.
아, 까비. 이러면 대검만 먹으면 깔끔하긴 한데. 이러면은 연운 이거 재조합해도 되거든요?
부당함을 척결하리라.
음... 진짜 이쪽이 잘 뜨긴 하네.
두려운 건가?
지금부터 대장군을 그냥 조금씩 받아놓는다? 아주 괜찮지. 요거 그리고 요거 재조합 할게요 그냥. 요거는 진짜 안 쓸 것 같으니까 재조합 하자. 홍검?
진영을 무너뜨려라!
아, 누누. 카타 너무 세다. 다 돌려서 트린 찾아야 될 수도 있겠는데 지금? 트린 쓰는 사람 없으면 그냥 다 돌릴게요. 한 마리니까. 한 마리는 뜨겠지. 이건 약간 칠 레벨에 돌려주는 이유는 칠 레벨 사코가 페어다, 아니면 니코가 하나 있어서 한 마리가 있는 상태다. 그러면은 다 돌릴만 해요 진짜. 요게 뜬다고?
불가피한.
한 번만 돌려보죠. 진짜 마지막. 아, 얘가 뜬다고?
드디어 재미 좀 보겠는걸.
이러면 올라프 할 수도 있겠는데? 이거 그냥 다 돌, 지금 다 돌려서 조합 정해주자. 왜, 왜냐면 트린이나 올라프 둘 중에 하나 할 건데 먼저 이성 붙는 걸로 하겠죠 웬만하면. 그리고 트린을 할 거면 방, 뭐야, 대장군 쪽 일단 유지시키고 싶고, 방, 아, 뭐야, 올라프로 할 거면은 얘네 다 팔아버리고 싶어요. 그래서 지금 정해주는 게 나을 것 같아. 좀 돌려서 그냥 돌릴게요. 난 자신감 있어. 쉬바나?
분노의 날개야.
아니 왜 이런 게 잘 뜨는 거야?
내 할 일을 할 뿐이다.
아니, 아, 이해 안 되네.
결투다. 상어밥이 보인다.
망했어요. 이러면 계속 다 돌려야 돼. <laughs> 이러면 계속 다 돌려야 돼. 계속 무한 뜰 때까지. 아, 근데 얘네가 잘 뜬 게 좀 이해가 안 되네. 칠 렙이거든요. 일 퍼센트, 일 퍼센트인데 워커가 세 마리가 떴어. 살짝 말도 안 되는 그런 건데.
부당함을 척결하리라.
그냥 대검 먹을게요. 수호천사 안전하게. 일단 있어야 될 것 같아, 수호천사는. 그냥 떠라. 뭐라도 떠봐. 얘가 떴네? 일단 좀 더 봐, 그럼. 좀 더 봐.
도망치는 게 좋아.
좀 더 보고 여기서부터 정하면 돼, 이제. 얘네 다 가져가고 얘 쓰는 게 낫고 지금은. 사막사례? 사막사례 value로 가자. 오코사례 잘 떴으니까 그냥 value로 할게요. 여기까지 가는데 트린만 이성되면 좋겠다.
복수만도 못한 공격이.
일단 안 떠졌고. 어, 이겼다. 아싸. 일단 요거 두 개 팔고. 완벽. 완벽 시너지. 일단 요걸로 잡아. 이건 줄만하다. 얘네 둘 다한테 요거 줄만하거든요. 스웨인을 쓴다 생각했을 때. 서풍? 이러면 트린이지. 레벨업 할게요 그냥. 조금이라도 도움될 만한 시너지가 뭘까요? 대장군? 대장군은 못 넣네 이제.
내 방패가 곧 내 무기지.
조율자? 잠깐 쓸만할 것 같은데. 어차피 넣을 것도 없어서 일, 이, 삼, 사, 오. 뺄 것도 없네. 어쩔 수 없. 이태님 안녕하세요. 네, 그거 저 아니에요. 누누? 그거 제 팬분 중에 한 명입니다. 아니 아니 아니요.
애초부터 너에게
제가 그냥 닉변 했는데 그냥 먹어도 되냐 물어봐서 제가 그냥 먹으라고 했어요. 용의 영혼을 트린캐리로 쓸 거라면 저는 굳이 안 섞어도 된다 생각하거든요.
척결하리라.
춤을 시작해볼까?
일단 요건 넘기자. 이러면 그냥 용 뺄게요. 어, 두 개 있더라도 난 빼는 게 맞다고 봐.
아, 트린 띄우고 싶긴 했는데. 뭐야, 트린 날라갔나요 상대? 뭐지? <clears throat> 요건 이성작만 잘 돼도 좋아. 지금 리신만 이성작 돼도 진짜 좋아. 그리고 쉔이랑 이번 판은 쉔이랑 신비 써도 될 것 같아. 쉔이랑 질리언 쓰면서 못 섞으면 못 섞는 거고. 일단 요게 좀 더 나아졌고. 아, 별론데. 광신도 섞이잖아요. 광신도. 광신도가 떨어져서 한번 찍어줘서 씨씨기 걸어주는 것도 은근히 돈 많이 되거든요. 아, 씨씨기가 너무 심하다. 그리고 흡수자는 안 섞을 수도 있어서 비싼 거 살 필요가 없어요. 지금은 일단 시너지 남는 거라 그냥 넣은 거거든요. 아, 제발. <laughs>
진영을 무너뜨려라!
복원? <laughs> 그냥 요거 진짜 이성 빨리 찍자 그냥.
서두를 것 없소.
이거 안 살게요. 잠깐만. 끌고 올 거 맞나? 끌고 올 거 거의 없어. 요거는 이제 여기에 쉔만 들어가면 조합 깔끔할 것 같아. 그죠? 어? 팔 게 없는데? 잠그죠 한번? 한번 이긴 게 진짜 다행이다. 아, 나이스. 와, 리신 너무 일 잘해. 저 이래 리성이죠? 요거 넣으면 시너지 끝이다. 더 할 거 없어. 흡수자 빼고 넣을 거예요.
우리의 뜻이 일치하다.
이러면 완벽 시너지. 사조율에 사막살에 이신성에 이신비에 이암살에 이결투가에 끝. 이 두 개가 좀 아쉽긴 한데 어쩔 수 없고. 얘도 앞에 두고 웬만하면 좀 앞에 거슬리는 친구들을 띄울게요. 얘가 좀 거슬리긴 하는데. 아, 왜, 뭐야, 왜 안 바뀌어? 이걸로 바꿨는데? 아, 살짝 아쉽네. 뭐 상관없어 여기는. 누굴 띄워. 일로 날아가겠죠?
리신 이성만 돼도 진짜 이거 일 등 먹을 것 같은데? 스웨인 이성이랑 스웨인 템도 좋아서 지금 스웨인 무조건 이성 찍는 게 좋아. 한 명 보냈고 스웨인 이성 보냈죠? 거학 괜찮다. 아, 근데 주레가 딱히 애매한데? 올라프 줄까 그냥? 믿고? 믿고 준다? 얘는 일성이라 살짝 주기 아쉽고 얘 암살자니까 얘 줄 생각하자. 이거 그냥 바닥 계속 칠게요. 케어 많아 지금. 아, 사미라 템이. 어? 사미라?
어디 재밌게 만들어 보실까?
어, 나 이거 재밌겠다. 이거 할래. <laughs> 안미라. 어허, 다 페어야 진짜. 하나만 붙어봐 제발. 가운데로 뛸게요 무난하게. 아, 왼쪽으로 뛰자. 왼쪽이 좀 약하다. 어, 아 뭐야, 선받자 뛰어서 좋아했는데 바이네. 여기도 조합 애매한데 되게? 이길 것 같은데 그냥?
진영을 무너뜨려라!
이겼다. 진짜 애매해 조합이. 돌려 돌려 돌려. 지금은 만약에 여기서 리신이나 스웨인 중에 하나 떴으면 요네 팔고 샀을 것 같아요. 요네는 지금 요걸 이성을 찍는다 한들 방마저 깎는 건 똑같고 얘한테 템이 없잖아요. 그래서 얘를 팔 것 같아요. 일단 하나. 선받자를 다들 싼 걸 <laughs> 쓰시네. 안 맞는 각도다. 나이스. 어, 나이스. 다 맞았어. 사미라 돌아. 선받자가 안 나와서 선봉 세주아니 샀는데 선봉대를 살 거면 딜러가 확실하게 있어야 돼요. 선받자 살 거면. 딜러가 없지 않았나요? 올라프 일성이었나요 설마? 근본덱이 근본덱보다 이렇게 주는 대로 그냥 어느 정도 조합을 잘 짠 거죠. 그래가지고 진짜 정해진 조합이 없어. 뜨는 대로 가면은 순방은 쉬워요. 아, 나이스. 이러면 진짜 이, 이기기 쉬워.
전율할 것이다.
음, 공방 밸런스도 맞고 지금 value도 높아다. 되게 높아. 일단 트린도 띄우는 거 나쁘지 않죠. 얘도 세니까. 얘를 띄우는 게 그래도 제일 좋긴 한 거 할 것 같은데 뭔가 움직일 것 같았어. 여기로 옮기기에는.
시식이 먹었다. 이길 것 같은데? 얘 평타가 세서. 요건 먹는 거 단순해요. 그냥 스웨인 먹으면 돼. 어, 이걸 안 뺏으시네? 그냥 무조건 이성되는 게 좋아요. 오코 이성이 진짜 확실하게 차이가 나서 템이 이렇게 단일템이라도 먹는 게 좋아. 요네만 찾으면 되죠. 그냥 돌릴게요. 삼성 볼 거 견제할 거 있나? 얘 이성되면 명사수도 섞어줄 생각은 있는데 뭐 딱히 안 섞어도 될 것 같아. 아마 열로가야, 올라프. 진짜 열로가. 아니네? 가만히 계신다. <laughs> 한번 차서 한번 죽였어요. 나이스. 아, 못 죽였네? 어, 이러면 몰라요 진짜. 스웨인이 살아있어요. 몰라요. 뭐야, 졌다. 어? 왜 졌지?
서두를 것 없어.
스웨인이 일단 가운데서 지지는 건 맞아. 지지는 건 맞고. 아, 이 요네 때문에 배치가 진짜 좀 제대로 하기가 힘들다. 그냥 팔아버릴까? 그냥 세주를 띄울게요. 씨씨기가 너무 거슬려. 어차피 다른 건 다 피할 거라 예상했는데 세주는 거의 안 피하거든요. 세주 궁 썼나요? 못 썼죠, 세주. 나이스. 아, 어서오세요. 같은 템을 준다는 가정하에 올라프 일성보다 이성 트린이 좋나요? 그죠? 트린이 훨씬, 이성이 훨씬 좋지, 이성이. 뭐야.